Hello everyone. English Bible Quiz. 영어 성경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여덟 번째 퀴즈입니다. How long had Lazarus been dead? How long had Lazarus been dead? Answer number one, one day, one day, two, two days, two days. Number three, three days, three days. Number four, four days, four days. Answer is, 정답은 무엇인가요? 정답을 알지 못하시면 퀴즈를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ow long had Lazarus been dead? 자, how long 그러면 얼마나 오랫동안 이라는 표현이고요. 원래는 뒤에 있었던 거죠. For 플러스 기간명사 그랬는데 이 부분을 모르니까 how long으로 대체했는데 how가 있기 때문에 맨 앞쪽으로 온 거고요. Had Lazarus been dead? 자, 주어가 있고 had been 플러스 형용사, had been 플러스 형용사는 계속해서 형용사 해왔었다 이런 내용이죠. Dead는 죽은 거니까 나사로는 죽어 있었나요? 그렇죠? 네. Answer number one, one day, 일 일. Number two, two days, 이 일. Number three, three days, 삼 일. Number four, four days, 예, 사 일. Answer is, 정답은 무엇일까요? 아직 정답을 잘 모르시겠으면 성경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퀴즈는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출제를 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 죽은 자의 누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Take away the stone, he said, but Lord. 자, take away. 자, take 하게 되면 가져가는데 away가 붙었으니까 멀리, 예, 이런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take away 하게 되면 치우다, 없애다, 옮겨버리다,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고요. Take away the stone. the가 붙은 것으로 봐서 the가 붙은 정관사는 말하는 사람 나도 알고 듣는 사람 상대방도 아는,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 the를 붙입니다. 정관사 용법 중에 하나죠. 그 돌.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은 예, 무덤이 동굴 안에 있고요. 거기서 냄새가 나고 또 혹시나 어, 시체를 훔쳐가거나 시체 옆에 있는 귀중품을 훔쳐갈 수 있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돌로 막았다는 거죠. 그래서 그 돌입니다. 예, 동굴로 돼 있는 무덤의 앞에 있어서 예, 막은 돌. Take away the stone. 그 돌을 치워라 라고 he said. He 대명사가 나오면 뭐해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 가운데 남성 단수 명사는 Jesus, 예수님밖에 없죠. 그분은 말씀하셨다. 근데 but Lord, 그러나 주님이시여 라고 said Martha. Martha가 말했어요. 근데 콤마가 나와 있죠? 이 콤마는 무슨 콤마? 동격의 콤마입니다. The sister, 여자 자매인. 근데 of the dead man. 그 죽은 남자의, 죽은 사람의 여자 자매인 마르다가 말했다라고 하는 거죠. By this time, there is a bad odor. 자, by this time. By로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만, by에 시간 명사가 붙어버리면 시간 명사쯤 이런 거죠. 기본적으로 명사에 의해서 이, 이런 뜻이 있는데 시간 명사가 붙을 때는 시간 명사까지, 시간 명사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장소일 때는 그 가까이에, 장소명사 가까이에, 장소명사 옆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때쯤, 이때까지, 이때쯤 there is a bad odor. There is 플러스 단수명사는 단수명사가 있다. There are 플러스 복수명사는 복수명사들이 있다. 이런 거고요. A bad odor. Odor 하게 되면 특히 불쾌한 냄새, 악취 이런 것을 뜻하는 단어죠. 나쁜 냄새가 있습니다. 나쁜 악취가 있습니다. 이때쯤에는 예, 며칠이 지났기 때문에. 왜냐하면 for he has been there. 여기서 말하는 대명사, 대명사가 나면 뭐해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를 확인해봐라. 앞에 나와 있는 원래 명사 가운데 남성 단수 명사라고 굳이 얘기한다면 예수님도 남성이잖아요. 그러니까 아까 he로 받았는데 여기서 말하는 he는 a dead man이겠죠. 죽은 남자. 예, 마르다의 오빠죠. He has been there. Has been 플러스 장소명사 하면 거기에 있어 왔다. 이 앞에 for가 있습니다. For four days. 나흘 동안, one, two, three, four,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동안 있어 왔다. 그렇습니다. 정답은 four days가 맞겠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세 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one, 그 돌을 치워라 라고 네 단어. 그분은 말씀하셨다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wo, 그러나 한 단어. 주님이시여 라고 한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three, 마르다는 말했다 두 단어. 여자 자매인 두 단어. 그 죽은 사람의 두 단, 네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our, 이때쯤 세 단어. 나쁜 냄새가 있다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five, 왜냐하면 그는 거기에 있어 왔다 다섯 단어. 나흘 동안 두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 영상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